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에게 영권이 물권이 만배나 풀어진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복되고 아름다운 성스러운 주일 금요일 아침을 보내게 되었네요. 잘 지내셨죠? 에, 오늘 이 아침에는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에, 성전 보좌로부터 흘러나온 하나님의 생명수, 생명의 강이 계속 끊임없이 흘러서 어, 발목에 차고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어, 가슴에까지 차고 나중에 충만하는 데까지 이르는 에, 말씀에 대해서 나눌 건데, 이 말씀은 에스겔서, 에스겔 선지자가 이 차 포로로 끌려간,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당시 예, 그의 나이 삼십 세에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시고 이 환상을 보여주신 거예요. 포로 생활에 있을 시에 일 차 바벨론 침공에 의해서 다니엘이 끌려가죠. 그리고 이 차 다니엘, 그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서 어, 이 이스라엘을, 유다 땅은 에, 또 바벨론에 끌려가는데, 이때 끌려가신 분이 이 에스겔이에요. 에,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아, 이 땅에 이제 요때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히 이룰 것에 대한 환상을 받은 것이지요. 예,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 그 말씀을 우리가 예, 두 가지 양면을 가지고 어, 나눠볼 건데, 하나는 복음적인 우주적인 충만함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환상, 예언적 환상과, 또 하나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성령이 이게 닿기만 하면 흘러가는 곳이라면, 하나님의 성령이 흘러가는 개인이나 사업이나 가정이나 아, 어느 곳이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단계와 장면을 우리가 보는 계시적 환상입니다. 우리가 너무 많이 들었겠지만 들은 말이라 뭐 뻔한 이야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상고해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깊이 우리가 몰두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강물의 특징, 우리가 말씀드리는 이 성전에서 나오는 물의 특징이 있습니다. 아, 끊임없이 흘러나온다는 것과 그 강물은 갈수록 흘러가는 곳곳마다 차고 넘치게 된다는 겁니다. 예. 이 말씀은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로 말씀의 맥락과 같이 합니다. 또 수정같이 맑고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시니, 하나님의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서 이렇게 나오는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성령의 생명의 강을 우리에게 보시죠. 그 강과 연계되어진 같은 맥락의 강입니다. 같은 강입니다. 이 강의 역사에 대해서 오늘 이 생명의 강의 역사, 성령님에게서 나오는 이 생명의 강의 역사를 우리가 볼 것입니다. 에, 할렐루야. 예, 저는 첫째 그 특징은 불어난다는 것이죠. 끊임없이 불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예, 끊임없이 흘러나오고 끊임없이 불어나요. 그 강이 끊임없이 흘러감에 따라서 점점 더 차고 넘치게 되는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복음적인 역사, 이 복음의 교회들은 처음에 아주 작게 시작했어요. 예, 열두 명의 제자로부터 시작됐고 백이십 명의 문도로부터 시작된 이 복음이 마치도 작게 솟아오르는 샘과 같았죠. 그러나 점차적으로 발목에 이르고 무릎에 차게 되는 것인데 마치 말입니다. 에, 조그마한 겨자씨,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먼지만한 음, 겨자씨가 점점 점점 자라나서 마침내 커다란 나무가 되는 것과 같죠. 성령의 역사는 발휘될수록 점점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은사는 자꾸 발휘되어질수록 예, 점점 불어납니다. 그것이 특징입니다. 성령이 있는 곳에는 은혜가 자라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심령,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곳에는 자라게 돼 있어요. 생명이 자라죠. 은혜가 자라죠. 다 자라게 돼 있습니다. 에, 마침내 에, 그 물줄기가 아, 점점 점점 자라가서 아침에 해가 떠오르면 푹 떠올라서 점점 점점 떠올라서 충만함에 이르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그 물의 강줄기는 우리에게 상당히 유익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지상에서 복음이 전해진 과정을 살펴보면 사람들의 마음속에 먼저 들어가서 하나님의 성령이 흘러들어간 그 사람을 통해서 이 물이 흘러가죠. 계속. 계속 복음의 역사가 흘러갑니다. 그래서 성령 그 점점 점점 그의 나라는 확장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게 특징이에요. 불어나게 돼 있는 그게 특징이에요. 축복의 성령이 하시는 일은 유익하, 굉장히 유익한 것이고, 성령과 함께 걷고 날마다 성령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겠습니다.
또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한번 들여다볼 때 처음에는 그 깊이를 재어보고 그 물의 표면을 바라볼 뿐 아니라 할 수 있는 한 그 바닥까지 꿰뚫어 봐야 될 줄 믿습니까? 믿습니다. 무슨 얘기냐? 때로는 봐보고 때로는 재보고 어, 때로는 잠수하기도 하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예, 마치도 그 모든 것을 완전히 완전히 알려고 탐하는 예, 사람과 같이 가도 같이 우리가 애써야 되지 않겠냐. 하나님을 알기 위해, 하나님 나라를 알기 위해요. 때론 재보고 파보고 잠수도 해보고 그 비밀을 알기 위하여 뭐 그래 해봐야 되지 않겠냐, 이런 말이에요. 예를 들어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의 말씀을 탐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탐구하고 이렇게 알려고 한다면 처음에는 그 물이 발목에 차지 않은 것처럼 예, 대단히 대단히 이해하기 쉬운 곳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쉬운 것도 만날 수 있죠. 쉽게 이해하고 쉽게. 그러나 거기서 끝이지 않고 이 발목, 이 발목에 챘던 이런 물이 점점 점점 차오름에 따라서 무릎까지 허리까지 자꾸 자꾸 차오름에 따라서 어쩌면 힘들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깊이 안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깊이 이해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더욱더 깊이 내려가면 물은 너무나 창연해서 우리가 건널 수 없을 정도의 물이 돼요. 나는 이해할 수 없는 정도가 되는 거예요. 온전히 성령께 맡기지 않으면 안 되는 정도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내 의지도 있죠. 내 의지로 건널 수도 있어요. 내 의지를 쓸 수 있어요. 발목, 어, 발목 신앙, 뭐 무릎 신앙, 허리 신앙 하죠. 음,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서 멈출 일이 아니고요. 더 깊이 잠수까지 하는 정도로. 그래서 그 깊이를 들여다가 깊이 가서 들여다보는 정도로 우리가 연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너무나 깊고 너무나 창일해지면 내 힘으로 내 힘을 전혀 쓸 수 없는 거예요. 의탁할 그 강물에 내가 둥둥 뜨고 의탁되지 않으면 거기서 어 내가 그 물에 완전히 완전히 잠식되어져서 헤엄치는 정도가 돼야 내가 힘들지 않아요. <laughs> 내가 힘들지 않죠. 너무 자유롭죠. 오히려 자유롭죠. 오히려 자유로운 것이에요. 예, 여러분, 이와 같이 성경의 말씀도 하나님의 말씀도 성소에서 흘러내리는 물과 같습니다. 어떤 곳에서는 어린 양도 건널 수 있을 정도로 얇고 이해하기 쉬울 수 있어요. 또 어떤 곳에서는 코끼리라도 헤엄을 쳐야 할 정도로 깊은 곳도 있지요.
예, 에스겔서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이해하는 정도가 있었지만은 예, 과거에는 이해하기가 너무 어, 어, 점점 좀 어렵고 어, 어, 또 어둡고 어, 그런 곳을 떠나서 어, 점점 점점 우리가 에, 우리의 마음을 우리 주의 성령님께 의탁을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로부터 우리가 인도함을 받고 어, 성령님의 주장하심, 에, 그런 간섭하심을 에, 강하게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내, 매 순간순간. 에, 좀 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저도. 그런데 서, 주의 성령의 음성을 들을 때 빨리 그 일부터 해라. 그게 더 필요하니라. 에, 저는 에, 에, 방송을 저, 하고 뭐 오직 여기에 몰두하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주 작은 디테일한 어떤 일인데 그거부터 하는 게 맞다. 내 생각과 조금은 음, 고집스럽게 얘기를 하셔서 얼른 순종했어요. 딱 하던 일을 멈추고 에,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을 먼저 했지요. 에, 할렐루야. 그것은 에, 성령님이 운행하시는 모든 것은 에, 성도들의 유익이더라고요. 우리의 삶의 유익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우리에게 유익이 있을 때 그분에게도 그게 좋으신가 봐요. 너무 감사했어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늘 다르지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의 원초적인 목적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창이란 물 가운데로 나가는 거예요. 발목, 무릎, 허리 더, 더 깊이로 나가야 돼요. 더 그냥 잠겨야 되죠. 끝이 보이지 않, 바닥이 보이지 않은 곳에. 바닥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잠수해야 돼요. 잠수까지 해야 돼요. 그 정도로 창이란 물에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성령의 생명의 생수가 우리 삶 가운데 디테일하게, 우리의 마음 가운데 디테일하게 간섭하시고 차오르면 꽉 차고 사방이 꽉 차는 거예요. 여러분, 발목에 있을 때는 위에는 그냥 나예요. 허리에 있을 때도 위에는 그냥 나예요. 가슴, 머리 그냥 완전히 차올라야 되죠. 나를 주장, 내가 나를 주장할 수 없을 정도로 그분에게 맡겨야 되는 정도로 그렇게만 되면 하나님의 성령이 디테일하게 역사하세요. 그냥 조그만 거 하나.
에, 부부 사이에서도 조그만 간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런 것까지도 디테일하게 예, 간섭을 해주셔서 예, 내면 가운데 말씀하시니까 빨리 그 순간 빨리 준행을 하지요. 너무 편안한 거예요. 그렇게만 하면 성령이 그 일을 대신 아름다운 결과를 우리에게 주세요. 할렐루야. 우리가 어떤 결과를 도출하고 열매를 맺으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는 부분도 있지요. 있어요. 마땅히 해야 합니다. 동시에 성령께 성령에 맡긴다는 것은 성령께서 내게 마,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그대로 준행하는 거예요. 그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 그런 감동도 없는데 알아서 다 하시겠지가 아니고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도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가 아니고요. 성령이 디테일하게 내 간섭이 들어오면 바로 바로 그냥 순종하는 거예요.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 창이란 물 가운데 나가면 예, 물이 완전히 젖기 때문에 예, 동서남북 사방팔방 백팔십육 방에 이르는 모든 영역, 내 마음속의 모든 영역을 하나님의 성령이 채우기 때문에 간섭을 하시기 때문에 거기에 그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람의 삶이 영적 바다와 같이 성령의 흐름을 따라갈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이 네 단계에서 보는 특징이 있어요. 발목 신앙, 무릎 신앙, 가슴 신앙, 충만한 상태. 이 성령의 충만함에 나아가면 나갈수록 그 사람의 육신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충만함 안에 젖어버리는 거죠. 주님만 보이고 하나님의 생각만 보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는 거죠. 어, 키를 넘는 강물 속에서 강물의 힘에 자기를 맡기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고, 어, 그 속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나의 움직임도 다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성령 안으로 가면 갈수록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물이 나를 띄우고 그 물의 출렁임에 나를 의탁하고 거기서 나는 자유롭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아, 움직일 수가 있는 거지요. 성령을 인도란 이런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디 이 말씀은 에스겔에게 주신 말씀 환상으로서 어, 장차 하나님의 나라 영적인 성전만이 남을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인데요. 무슨 말인고 하니 일 차 성전, 일 차 바벨론 침공에 의해서 음, 솔로몬의 성전은 무너졌습니다. 이 차 에이디 칠십 년에 이 차 침공에 의해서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어, 예루살렘 성전이 또 한번 무너졌습니다.
이제 제삼 성전이 세워진다고 하죠. 제삼 성전이 세워지면 그 성전도 말세의 제삼 성전도 무너질 것입니다. 인간들이 세운 이 땅의 성전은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그분의 성전은, 그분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 받은 성도들이요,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게 하나님 나라예요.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누구도 부실 수 없죠. 예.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십니다. 여호와 삼마가 저와 여러분이죠. 보십시오. 사람들이 세운 성전은 하나님이 쓰신 성전이지만 무너져 갔어요. 그러나 진정한 성전은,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여호와 삼마, 하나님은 성전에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성전 삼고 저와 여러분의 내면 가운데 지성소 삼아, 지성소의 내면의 지성소 깊은 곳에, 영혼의 어디 깊은 곳 나오스 지성소에 지금도 계십니다. 그분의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그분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성소에서 흘러나오는 그물에 적셔지시되 충만하기까지 우리를 적시실 분은 그분입니다. 끊임없이 흘러나오죠. 끊임없이 쉬지 않고 흘러나와요. 저와 여러분이 그분께로 가까이 나가면 충만히 젖을 수 있습니다. 충만으로 내 삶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이, 이 삶은 지금의 내면, 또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보다 지금 훨씬 더 충만한 것으로 채워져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기억할 수 있길 바라고요. 사십 년 전에, 오십 년 전에 제가 육십이 넘었는데요. 꼬맹이 때부터 그래서 한 육십 년 된 것 같아요. 지금 나이를 쳐보니까. 그때쯤 되니까 이제 주님 나라 갈 생각만 해요. 주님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 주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거에 굉장히 집중돼 있어요. 그래서 정말 성령님이 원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과정에 있다 할지라도 너무 힘들고 너무 힘들면 역시 원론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여러분 발목에서만 놀지 마시고, 예, 그게 전부가 아니니까요. 무릎에서까지만 자는 것이 전부가 아니니까요. 예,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가슴, 머리까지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예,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만족하지 마시고 잠수할 때까지 잠수하는 신앙 될 수 있기를, 충만함으로 나갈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은사의 충만함의 단계에 대해서 잠시 나눠보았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요일 날 밤 예배에서 뵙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